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동해안 해수욕장 독성 해파리에 대한 질병청 긴급 경고를 전해드리겠습니다. 물놀이 전 꼭 알아두세요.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 발표입니다. 최근 강원도 동해안, 강릉, 고성, 양양, 동해, 삼척 해수욕장에서 해파리 쏘임 사고가 급증하고 있습니다. 질병청에 따르면 칠월 십구일부터 이십사일까지 단 육 일간 이백이십구 건 발생. 작년 한 해 사고 건수의 오 배가 넘는 심각한 수치입니다. 주로 발견되는 해파리는 보름달물 해파리인데요. 둥글고 투명한 모습에 만지면 큰일 납니다. 쏘이면 매우 아프고 심한 경우 호흡 곤란까지 올 수 있어요. 더 무서운 건 독성 강한 노무라입기 해파리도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는 점입니다. 노무라입기 해파리가 백 제곱미터당 한 마리 이상 발견되면 주의 단계 특보가 내려지니 조심해야겠죠? 해파리 쏘임 사고 증가로 응급치료 환자가 늘고 피서객도 줄고 있다고 합니다. 각 지자체는 해파리 수거에 힘쓰고 일부 해수욕장에서는 물놀이 금지 조치를 내리기도 했대요. 해파리 방지망 설치, 수상 인명구조요원 안전장비 보급 등 피해 최소화를 위해 노력 중입니다. 해양수산부도 노무라입기 해파리 주의특보를 발령하고 감시를 강화하고 있습니다. 해파리를 만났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발견 즉시 해파리 신고 웹사이트에 신고해주세요. 해수욕 시 해파리에 쏘이지 않도록 주의하시고요. 쏘였다면 즉시 응급처치 후 병원 방문은 필수입니다. 해파리 출몰 정보는 국립수산과학원 해파리 정보 제공 페이지 또는 관련 기관 웹사이트에서 실시간 확인 가능하니 물놀이 전 확인은 필수입니다. 오늘은 동해안 해수욕장의 독성 해파리 출몰 경고를 알아봤습니다. 안전한 여름을 위해 예방이 최우선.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만나요. 감사합니다.